그 다음 8의 8번 역시 극값을 구하라. 자, 얘 또 미분해야겠네. 이제 막 초월함수들 튀어나오니까 재밌죠. 예, 미분해서 0인 거 구해주면 돼. 한번 앞에 거 미분하니까 ln의 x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두고 뒤에 거 미분해서요. X분의 1, 얘가 0이 되는 값을 찾으면 되네. 그러면 얘는 1이니까 우리는 ln의 x 플러스 1은 0이다. 넘어가 주세요. Lnx는 마이너스 1 걸어 우리가 구하는 x 값은 얘는 밑이 2지 2. 그러니까 여기도 2가 되는 거죠. 그래서 2의 마이너스 1승이 극점이야. 자, 그러면 2의 마이너스 1승이 극점에서 우리 요식을 여기 요식 요게 f-x예요. 요거 요식 요걸 잘 보고 그러면 얘 요식에다가 얘보단 큰 거 얘보단 작은 거를 넣어주면 되지. 요거 다른 말로 하면 이거 2분의 1입니다. 2분의 1. 2의 마이너스 1승은 2분의 1이야. 그러면 얘보다 큰 값을 여러분 뭐 줄까? 그러면 2에 얼마를 넣어줄까요? 자, 그래서 얘보단 큰 값 2의 0승. 아, 색깔을 다르게 해줘야지. 자, 이렇게 2의 0승을 대입해보자. 어디에? 여기다가 대입하는 거지. 여기 요 식에다가. F-x에. 그리고 대입해주면 얘는 2니까 2가 0이 1이 되지. 요거 값은 1이지. 2의 0승 1이죠. 1을 넣어주니까 0이 되고 플러스 1이니까 양수네. 양수. 아, 그럼 빨리 눈치채야지. 얘보단 작을 때는 음수. 그래서 얘는 감소 증가돼서 얘는 극소다. 자, 이렇게 빨리 눈치를 채는 겁니다. 빨리 하는 거예요. 걸어 우리 그 값은 극소값밖에 없어. 극소값 f의 2-1은 넣어주면 2의 마이너스 1승 곱하기 ln의 2의 마이너스 1승. 얘는 앞으로 튀어나가네. 그래서 값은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1승. 빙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역시 마찬가지로 또 미분을 해주세요. f-x는 앞에 거 한번 미분해주면 2x 곱하기 2의 마이너스 x승 더하기 x제곱에다가 뒤에 거 미분해주세요. 2의 마이너스 x승에 곱하기 속미분해준 거 마이너스 1. 얘 속미분하면 마이너스 1이다. 자, 얘가 0이 되는 값을 구해주면 되겠네. 그러면 일단 얘로 묶어주세요. 그러면 2의 마이너스 x승으로 묶어주세요. 그러면 2x 마이너스 x의 제곱은 0. 이렇게 요거 공통인수 묶어줄 수 있네. 그러면 예, 그냥 x로 2의 마이너스 x승 곱하기 x로 묶어버려요. 그러면 2 마이너스 x가 0이다. 그러면 0이 되는 값. 얘는 지수. 요거 여러분 잘 모르는 학생들 많아. 이거 다르게 고쳐주면 2의 x승분의 1이란 소리예요.
마이너스는 역수니까. 그러니까 얘는 항상 양수단 말이야. 항상 양수. 항상 양수니까 생각할 가치도 없어. 그 다음에 그럼 우리 x값 언제 나오나? 여기 2하고 여기 0이네. 0하고 2일 때 극점이 되는데 빨리 하는 방법이죠. 우리 여기다 요 음수 마이너스 값 대입하면 되지 뭐. 마이너스 1을 대입해도 좋아요. 마이너스 1을 대입해주면 얘는 플러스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가 되네. 그럼 서로 곱하기 하면 음수가 되지. 그래서 마이너스. 그러면 여기는 플러스지. 여기는 마이너스고. 여러분 사실은 값을 다 대입해봐야 돼. 근데 빨리 대입해보면 돼. 그래서 이것도 경험이야. 벌써 딱 보면 알아요. 그래서 얘는 감소, 증가, 감소. 결벽증의 환자들 값 대입해. 결벽증 환자들은. 근데 우리가 자주 해서 눈치껏 빨리 해보면 되지. 자, 그래서 얘는 극소가 되고요. 얘는 극대가 되네. 자, 그러면 극소값 구하자. 극소값은 F의 0. 극소. 극소값 F0은 대입해주면 저건 뭐 나 말할 것도 없이 0이 되죠. 그 다음에 극대값은 F2가 되네요. F2는 2 넣어주면 2는 4가 되고 2의 마이너스 2승. 얘가 극대값이 된다. 극소값 0. 끝. 넘어갑니다.